성탄절을 앞두고 있는 주의 복된 날입니다. 세상은 두 달 전부터 이 성탄의 특수를 누리기 위해서 성탄 트리를 만들고 캐롤송을 틀어놓고 아주 그냥 엄청난 그런 정성을 쏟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볼 때 참 한쪽에 착잡한 마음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또 우리가 긍정적으로 한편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 세상에는 명절도 많잖아요. 그리고 또 기념하는 날들도 많고, 그런데 정말로 이 세상 가운데 명절 기념일들이 많이 있어도 온 세상 사람들을 하나 되게 만들고 또 묶어주고 같이 기념하고 같이 마음을 나누고 즐겁게 만드는 그 명절, 그 기념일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무슨 날? 성탄절날. 이 성탄절은 하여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 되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이름 아래. 갈수록 세상이 죄악으로 물들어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보다는 더 하나님을 마음 상하게 하고 또 아프게 하는 일들이 늘어나고 많아지는 이 말세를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서 특별히 성탄이 한 번 한 번 더 다가올수록 오늘 2019년 12월 25일 성탄절이라고 하는 그 이름 아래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합치고 또 그날 이날을 얘기하고 할 때 그야말로 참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의 가슴 속에 흘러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먼저 누렸으니 누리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성탄을 말하는 사람들에게 그 은혜, 그 생명, 그 사랑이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뭔가 역할을 해내는 그런 복된 날로 만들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요셉의 성탄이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의 세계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나왔어요, 지금. 그리고 다윗이 나옵니다. 이 아브라함과 다윗은 성경 속에 가장 중요한 두 개의 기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너무나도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고 우리 성도들이 본받아야 될 너무나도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1장 1절에서는 아브라함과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의 세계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나왔고 다윗이 나왔지만 누구를 얘기하기 위해서 그 훌륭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다윗을 끌어냈나요? 예수님을. 우리 예수님의 세계를, 우리 예수님의 나라를, 우리 예수님의 그 모든 행하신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아브라함도 불렀고 다윗도 부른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세계가 이제 펼쳐지게 될 것이다. 2절에 이렇게 말씀에 들어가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이 야곱을 낳았고 그 야곱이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았다 하면서 계속해서 족보가 이어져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16절에 가서 야곱이, 여기서 나오는 야곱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아니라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34대 손, 또 다른 이름의 야곱이에요. 이 야곱이 마리아의 남편이 되는 요셉을 낳았다. 그래서 그 요셉을 통해서 누가 낳았어요? 예수가 나왔다. 아브라함, 다윗, 그리고 예수. 쭉 아브라함부터 시작한 이 흐름을 누구에게까지 가느냐? 예수에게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7절에 보니까 이걸 잘 정리를 해놨어요, 여러분. 어떻게 정리했냐 그러면 아브라함부터 시작한 것이 다윗까지 14, 14대, 내 아들, 내가 1대, 내 아들이 2대, 내 손자가 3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예요.
그리고 다윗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죄만 죄만 짓고 사니까 하나님께서 또 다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 만들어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다 붙들려가게 만들어버렸잖아. 그래서 이제는 왕이 끝쳐버렸어. 오늘 오후 졸업예배 때 이 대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윗 왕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망해가지고 다윗의 왕위가 끝나는 그 시점, 바벨론으로 붙들려가서 이스라엘 나라가 없어져 버리고 다윗의 왕위가 이제 없어져 버렸어. 그때까지가 14대. 그리고 바벨론 그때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탄생까지가 몇 대? 14대. 이렇게 다 정리를 해줬어. 참 성경이요, 조금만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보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자세하고 친절한지 몰라요. 이렇게 자상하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의 세계라. 근데 그 예수가 어떻게 이 세상에 오게 됐냐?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다윗까지, 또 다윗부터 시작해서 예수까지, 바벨론까지, 바벨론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이렇게 다 족보를 정리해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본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18절에 들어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이제 정확하게 자세하게 예수님이 어떻게 그러면 이 세상에 오셨느냐 하는 것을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2절까지 5절까지 다 설명을 해놓고 있는 거예요. 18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상에 오시게 됐어요? 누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예수님이 잉태가 되었어. 누구의 몸에? 마리아의 몸에. 그런데 이것이 누구에게 알려졌냐 그러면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하고 이제 결혼을 하려고 약혼을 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귀에 들어온 거예요. 요셉, 마리아하고 약혼한 정혼자. 이 요셉이가 약혼녀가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얼마나 엄청난 충격입니까?
이거는 상당히 큰 문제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요셉의 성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지금 듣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무엇을 지금 조명해 주시냐 그러면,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다? 의로운 사람이었다. 의로운 사람이었다. 이게 지금 중요해요. 내 약혼녀가 나하고 같이 동침한 적도 없는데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만이면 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데려와서 내 약혼녀가 나하고 잔 적도 없는데 임신을 했다. 그러면 이것은 뭐 말할 것도 없잖아요. 누군가 어떤 다른 남자와 동침을 했기 때문에 그 뱃속에 아이가 생긴 것이지요. 신명기 22장 23절 24절 말씀에는 만약에 결혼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고 정혼을 했어. 그런데 어떤 여자가 임신을 했다. 그러면 그 여자를 끌어다가 성 밖에다가 데려다 놓고 또 그 여자를 임신시킨 남자도 붙잡아서 같이 끌어다가 붙잡아 놓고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돌을 들어서 그 남자와 여자를 쳐 죽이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법이야. 큰 일이 났잖아요, 지금. 두 가지 큰 일이죠. 요셉 자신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난 거예요. 이거는 기가 막힌 일이 지금 일어난 거예요. 이 문제를 지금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정말로 엄청난 충격에 사로잡힌 거죠. 두 번째 문제는 약혼한 마리아와 그리고 그 여자에게 임신을 시킨 남자를 찾아서 성 밖으로 끌어다가 이제 사람들이 이 둘을 돌로 쳐 죽여야 돼. 두 사람이 지금 죽게 생겼어. 심각한 문제죠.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이다. 어떻게 그 의로움이 드러났냐 그러면 이 요셉의 마음속에 이거 큰일 났구나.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구나. 어떻게 하면 좋냐. 이 문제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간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 앞에 갔다는 말씀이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목사는 요셉이 이 문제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으로 갔다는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요셉이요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사람은요 죽었다 깨어나도 의롭지 못합니다. 아무리 내가 착하게 살아야지, 이 세상에 어떤 엄청난 일이 일어나도 용서해주고 받아들여주고 그렇게 내가 선하게 이 세상에 살아야지, 100만 번 1000만 번을 우리가 다짐하고 마음먹어도 인생은 어쩔 수 없는 죄인이에요. 그렇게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인 거예요. 우리 인생이 언제 의롭다함을 받고 네가 의롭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냐? 이것은 바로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나가 섰을 때 우리 인생이 의로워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의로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잖아요. 이 사람 법 없이 살 수 있다. 너무나 착한 사람이다. 천만의 말씀. 누구든지 이 속 중심을 갈라놓고 마음의 자크를 열어놓고 그 속에 있는 걸 다 끌어낼 때, 어제 우리 성도들이 나와서 교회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그런데 저 4층 이렇게 베란다가 하나 있는데 그곳에서 아주 뭐 된장인지 뭔지 이제 오래 묵어가지고 있는 것이 그 구석에서 하나가 나왔어요. 그걸 이제 들어가지고 그 처리를 하는데 뭔지도 모르고 이제 뚜껑을 열었더니 그 속에서 이거 뭐 썩은 냄새라고 말할 것도 없어. 얼마나 고약한 냄새가 나는지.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속에 들어있는 냄새가 하나님 그보다 더한 냄새가 아닐까요 생각을 했어요. 사람은 누구든지 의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공로와 사람의 행위로는 절대로 천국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밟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 있지만 그 몸 그대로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면서 너는 내 아들이 됐다. 내 딸이 됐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그 은혜로만 의롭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인정함을 받을 수 있었냐? 요셉의 의로움이 어디서 나타났느냐? 그렇게 엄청난 일을 당했는데 요셉은 지금 이 일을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내 약혼녀가 임신을 했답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자고. 그냥 어디 나오는 얘기로 듣고 끝내지 마시고 여러분, 입장을 바꿔놓고 그것이 나한테 임했다. 어떻게 했겠어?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문제예요, 여러분. 요셉도 절대 당신의 혼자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문제예요. 그런데 요셉이 어떻게 감당했는 줄 아세요? 이 문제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하게 가만히 덮고 넘어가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더라. 사람의 힘으로 될까요? 천만의 말씀. 아무리 성인 군자도 할 수 없어요. 요셉이 그런 아픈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갔기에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런 요셉을 보듬어 안고 위로하시고 선한 마음을 주시고 감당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요셉은 그 행위 속에 의로움이 드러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요 그런 하나님 앞에 몸부림하는 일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그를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의 성탄절은 상당히 다른 방향으로 바꿔졌을 것이고 여러 가지 복잡한 색깔로 칠해졌을 것이다. 그런데 성탄절의 첫 번째 마태복음에 기록하고 있는 말씀은 다른 사람을 끌어내는 것도 아니고 마리아를 끌어내는 것도 아니고 저 목자들을 끌어내는 것도 아니고 동방박사들을 끌어내는 것도 아니고 그 누구를 끌어내는 것도 아니고 오늘 마태복음의 성탄절은 그 누구도 아닌 그것을 받아들이기 힘들고 그것을 다 파토나버리고 헤쳐버릴 수밖에 없는 한 인간 요셉을 끌어내서 요셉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었더라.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구하고 그 하나님이신 은혜로 사는 사람이었더라. 성탄은 이렇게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며칠 앞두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저와 여러분에게도 충격적이고 정말로 감당하기 힘들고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요, 우리가 성탄절 12월 달 한 달만 아니고 1년 12달 성탄절을 보내고 성탄절 앞에 서보세요. 아무런 은혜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1년 365일을 성탄절이라고 정해놓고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고 성탄절을 보낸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으로 은혜 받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지 못하고서는 성탄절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해결할 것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으로 힘들고 여러분 지쳐있고 괴롭고 아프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는 많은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끌어안고 우리에게 의로움을 주시고 그 모든 것을 은혜롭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맞이하는 성탄이 참으로 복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삶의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며칠 앞두고 있는 성탄절, 꼭 그 은혜가, 그 의로움이 저와 여러분을 덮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고 있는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지요. 다른 성경에는 가브리엘, 오늘 말씀에는 주의 사자라고 말씀이 돼 있잖아요. 주의 사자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있을 때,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은혜를 받고 가만히 모든 일을 정리하려고 하는 그때에 요셉아, 요셉아, 요셉을 찾아와서 네 아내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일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이다.
그리고 마리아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인데 아들을 낳으면 그의 이름을 누구라 하라? 예수라고 해라. 왜냐하면 그 네가 낳는, 마리아가 낳는 그 아들 예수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메시아이기 때문이니라. 할렐루야. 그리고 이 성령으로 마리아의 이름 잉태되고 이루어진 이 엄청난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너도 알다시피 이사야 7장 14절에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성령으로 너와 약혼한 마리아에게 이루어졌느니라. 이사야 7장 14절에 어떻게 말씀이 돼 있길래, 보라, 처녀가 잉태를 하게 될 것이요. 처녀가 잉태를 하게 될 것이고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불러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할렐루야. 요셉에게 이렇게 사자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성령으로 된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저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했던 메시아를 보낼 것이다, 구세주를 보낼 것이다. 보낼 때 다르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처녀의 몸에 임신시켜서 아무런 죄도 없이 정결하게 성결하게 의의 사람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만 인류를 구원하게 될 것이니라. 이 약속한 말씀을 이루려고 그렇게 나하고 약혼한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다 자세하게 알려주잖아. 자세하게 하나하나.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서기만 하면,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면, 자, 들어보세요. 얼마나 요셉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섰겠습니까? 이거 한번 생각해 보고 넘어가자니까요. 우리가 뭐 기도한다, 우리가 뭐 성경 읽는다, 그렇게 할 때 나의 태도와 요셉이가 지금 자기하고 약혼한 약혼녀가 임신을 해버린 거야. 그런데 이 엄청난 문제를 가지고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왔어. 이 마음이 어쩌겠냐 그 말이야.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애절하고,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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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응답과 그 말씀을 기다렸겠냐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정말로 진실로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에게, 그리고 펼쳐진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한 마음으로 묵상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오늘 또 하나님은 요셉에게 정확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그 은혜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그렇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셔야 돼요. 요셉이 이 엄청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은혜를 구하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여 만나 주시옵소서, 말씀해 주시옵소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말씀 듣는 그 성도에게는 오늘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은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 문제들의 답을 분명히 붙잡고 갑니다. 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이 그 은혜 안에 들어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오늘 하나님 앞에 지금 이 시간 말씀을 듣는 태도와 그리고 그 마음과 지금 이 말을 하는 순간도 그 사람은 귀에 들어오질 않는 사람들이 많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가지고 의지하십시오. 반드시 요셉을 찾아왔던 하나님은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을 찾아와 만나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의로운 사람인 것은요, 그 천사의 말을 다 듣고 그대로 행했어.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왔고, 그리고 또 아이를 출산할 때까지 같이 동침하지 않았어. 젊은 청춘이 남녀가 정혼한 사이에 같이 살아. 그런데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동침하지 않고 그 성결성을 유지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고 그대로 순종했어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이번 성탄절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도 그대로 100% 받아들이는 그런 순종의 성탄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잉태를 해 마리아의 처녀의 몸속에 아기가 생겨 그 아기가 나와서 예수가 되고 인류를 구원해. 아이고, 지나가는 새가 웃겠다. 3살짜리 아기도 안 믿겠다.
믿는 자에게 구원이 임합니다. 믿는 자에게 복이 임합니다. 요셉은요, 우리가 사실 말해서 요셉만 더합니까? 안 믿었으면 요셉이 안 믿어야지. 우리가 안 믿을 이유가 뭐가 있냐고요. 우리가 안 믿을 이유가. 안 믿어서 요셉이 안 믿어. 기분 나빠 안 믿고, 죽일 놈, 죽일 뭐 하면서 끌어다가 성 밖으로 내치면서 사람들이요, 이 여자가 이렇게 못된 짓을 했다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요셉이 받아들이지를 않아야지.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였고 그 구원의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냈습니다. 귀한 성도들이여, 이번 성탄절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익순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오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 마음속에 모십니다. 이 놀라운 복음이 그대로 100% 여러분들에게 믿어지고 그 삶으로 순종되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탄절의 의미이고 저희들이 누려야 될 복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요셉은 그렇게 성탄절을 맞이했다네요, 여러분. 예. 이제 여러분은 어쩌실랍니까? 예. 우리도, 저도 여러분도 요셉과 같이 이번 성탄절 그렇게 맞이합시다. 힘들고 어려운 일들 가지고 혼자 끙끙 앓고 그 괴로움 가지고 성탄절이다 뭐 앞에서 뭘 하고 뭘 하고 떡국을 나눠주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부르고 아무런 의미가 없어. 내 마음이 주의 은혜로 평안할 때, 의로움으로 가득 찰 때 우리가 진정한 성탄의 노래를 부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맡겨서 해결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삶으로 행복한 성탄절, 기쁨의 성탄절, 메리 크리스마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